안녕하세요. 배서희티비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다시 이렇게 인사드리는데요. 어, 지금 코로나 때문에 엄청 나라가 어수선하죠. 어, 저도 아이들 휴, 어, 휴원하고 초등학교도 지금 개학이 연기돼서 아이들 독박육아하고 있는데 집에서는 너무 정신이 없어서 이렇게 차에서 다시 촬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얘기해 줄 거는, 음, 여군 지망생들이 많이 묻는 질문이에요. 도대체 언제부터 제가 여군을 준비해야 될까요? 라는 말을 되게 많이 하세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어, 얘기해 주려고 합니다. 언제부터라고 하면 뭐 정해진 게 있, 있나요? 뭐 일 년 전에 준비해야 되는지, 사 년 전에 준비해야 되는지, 아니면 십 년 전부터 준비해야 되는지. 사실 그 준비 기간은 없습니다. 근데 언제부터 준비해야 되냐? 내가 여군이 되겠다고 마음먹은 시점부터 준비하는 거겠죠. 근데 준비할 때 유의할 점이 있어요. 왜냐하면 여군의 길도 되게 다양하죠. 결국 내가 장교로 갈 것인지 아니면 부사관으로 갈 것인지. 장교든 부사관이든 결정을 했다면 뭐 장교로 갈 수 있는 방법으로 알오티씨, 삼사관학교, 육군사관학교 또는 뭐 간부사관 이런 다양한, 어, 제도를 통해서 어떻게 갈 것인지, 아니면 부사관이라고 하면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갈 것인지, 아니면 전문대를 졸업하고 갈 것인지, 아니면 사 년제를 졸업하고 갈 것인지 이런 것들이 정해지겠죠. 그러면 내가 장교든 부사관이든 결정을 했다면 그 다음으로는 내가 어떤 병과를 선택할지 그거 역시 중요하겠죠. 병과를 선택할 때도 나의 대학교 전공이나 아니면 고등학교 이과나 문과나 그리고 내가 잘하는 분야 등을 파악해서 내가 원하는 병과를 가는 거를 먼저 선택을 해야 어떻게 준비할지가 나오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음, 장교든 부사관이든 필기시험, 그리고 체력검정, 인성검사, 면접 이러한 것들을 준비할 때 여러분들이 어떤 분야로 갈지 선택하는 것이 먼저 중요합니다. 그래서 많은 여군 지망생들이 저한테 어, 장교로 가는 길이 어떤 것들이 있나요? 부사관으로 가는 방법은 어떻게 있나요? 또는, 어, 항공병과로 또 그리고 파일럿이 되고 싶은데 어떻게 준비해야 되나요? 라는 거를 정말 많이 물어보세요. 어, 이러한 것들은 알기 위해서는 나의 방향성을 먼저 잡고 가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여군으로 갈 건데 장교로 갈지 부사관으로 갈지, 그리고 장교 중에서도 육군사관학교로 갈지 삼사관학교로 갈지 알오티씨로 갈지 이런 것들을 많이 알아보시고 선택하시고 준비하시는 게 훨씬 효율적이고 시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보통 체력검정이나 필기시험은 공통이기 때문에 준비하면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군에 드-, 입대해서 어떤 병과로 어떻게 살아갈지는 여러분들이 먼저 정하시고 준비하시는 게 많은 도움이 되실 텐데, 저 역시도 어, 대학교 이 학년 때 육군 여군사관 모집 포스터 모델을 보고 준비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때 가장 제가 먼저 한 것은 음, 군 관련 정보를 찾아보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내가 여군이 될 수 있는지를 찾다 보니까 이제 카페 커뮤니티가 있어서 어, 그 당시에는 다음 카페라고 여군이 되고 싶다라는 카페가 있어서 그 카페를 거의 한 삼 일 밤새도록 거기에 있는 모든 올라왔던 자료를 싹 다 봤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 여군 사관 중에서도 어, 각각 이런 병과들이 있고 이렇게 준비하면 되는구나라는 걸 큰 흐름을 알 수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저한테 많이 물어보듯이 주변에 여군 선배님이 있거나 아니면은 이미 군에 입대했던 동기들 아니면은 선배님들 아니면 주변 지인이 있다면 많이 물어보세요. 많이 물어본 다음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가야 할지를 한번 어, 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제가 이월까지 그 이벤트 구독자 다섯 명 소개해 주시면은 제가 질문을 무료로 받고 답변을 해주는 이벤트를 했었거든요. 지금도 유효하니까 이 영상을 보신다면 다섯 명 구독자 소개해 주시고 제 하단에 있는 이메일로 질문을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에게 맞는 답변을 드릴 수 있고 여러분들이 어, 어떤 방향으로 원하는지 제가 큰 방향의 흐름을 어, 보고 답변해 줄 수 있을 것 같으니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자 다섯 명 소개해 주시면 무료 이벤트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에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